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와서 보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지금 삼십오 절 전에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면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의 위에 머문 것을 보고 이분이 그리스도라고 증거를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절에 보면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니까 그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가 뭘, 예수님께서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나, 그리스도시냐고 물어보잖아요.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을 찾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서 보라 그래요. 그러니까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와 함께 거하더라. 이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과정이잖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면 와서 보라 이래요. 와서 보라, 영접하라. 그거예요. 예수님을 본 자들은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와 함께 거하는 거예요. 오늘의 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 것처럼 모든 사람 속에도 이루어져야 돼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얘기해요. 와서 보라. 근데 와서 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와서 보라 그러니까 그들이 가신 데를, 계신 데를 보고 함께 거하더라 그래요. 계신 데를 보면 함께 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요. 어, 어, 안드레가 시몬을 찾아 말해요. 그러면서 누굴 만났다고 그래요? 본인이 메시아를 만났다 그래요. 그 예수님이 와서 보라고 그러고 계신 데를 보고 그와 함께 거하니 그가 메시아인 걸 안 거예요. 안드레가. 그래가지고 베드로에게 가서 전도를 한 거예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따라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이름을 어, 어, 저기 시몬, 시몬의 이름을 게바로 바꿔줘요. 베드로로 바꿔줘요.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렇게 나오죠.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와서 보라 하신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예수님이 계신 데를 보고 예수님과 함께 거하려면 예수님이 와서 보라 하신 말씀에 우리가 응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드려라, 우리가 아멘 하는 거예요. 기도해라, 우리가 아멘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와서 보라, 성령 받으라 하시는 말씀하고 똑같아요. 나를 만나라 하는 말씀과 똑같아요. 나를 영접하라 하는 말씀과 똑같아요. 뒤, 뒷, 뒷부분에 보면요, 빌립이 나다니엘을 전도하는 부분이 나와요. 빌립이 나다니엘에게 가서 어, 나사렛 예수시라 이렇게 전해요. 그랬더니 나다니엘이 나사렛에서 뭘 선한 것이 나겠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빌립이 와서 보라. 네가 보면 믿게 될 거다 그래요. 진짜로 나다니엘이 예수님을 와서 보니까 주는 그리, 여기 고백하잖아요. 마지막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니엘이 고백을 해요. 와서 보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고백하고 거듭나는 거예요. 또 와서 보라 하신 말씀이 어디 나오냐면 사마리아 여인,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마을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와서 보라 이렇게 해요. 처음에 이 와서 보라의 전도 방법을 하신 것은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와서 봐라. 그럼 내, 나와 함께 거하고 내가 있는 곳을 보면 너희도 내가 누군지 알게 될 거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어 제가 생명에 대한 어 것이 생, 이렇게 스쳐 지나갔었는데 이, 말 잊어버렸네요. 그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그거였어요. 우리가 살아있고 장성해져서 부부가 됐으면 생명을 잉태해야 되거든요. 자식을 낳아야 돼요. 근데 제가 아, 우리 백합교회가 영으로 예배 드리고 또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에, 어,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고 또 그리스도 예수의 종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곳인데 생명이 잉태가 되지 않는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생명이 잉태가 되지 않는 것은요, 어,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서 부부가 되는 것이고 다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고 이러는 건데 생명이 잉태가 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제가 마음이 부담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교회가 막 폭풍적으로 성장하고 막 성도들이 모여들고 막 이렇게 전도가 이루어지는 교회들은 어, 계속해서 생명이 막 잉태되는 것이 보이잖아요, 눈에 막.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세례를 해서 몇, 몇천 명이 그 세례를 받은 것처럼, 복음을 전했을 때 받은 것처럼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 영접하는 사람들이 막 생기는데, 아, 어떻게 이렇게 또 사람이 모이지가 않을까. 복음을 믿는 사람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함께 예배드릴 사람도 그럴까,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아주 선한, 아주 조그만 선을 베푼 것이 열매로 맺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교회에 그 온 선생님도 처음에 아주 힘들게 어, 회사를 다니는데 제가 이렇게 좀 감싸주고 보호해주고 이래서 회사에 적응을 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랬더니 교회로 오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일까? 내가 도대체 어떻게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올까? 근데 방법은 이거예요. 와서 보라. 예수님이 하신, 그냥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와서 보라. 그가 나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거하도록 하는 것은요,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구나. 와서 보라. 그의 영이 살아나는 것. 어, 사마리아 여인이 와서 보라 했더니 어떻게 마을이 다 전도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 마지막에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너의 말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그를 보고 이제 그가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믿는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소개만 하면 되는데 소개하는 것도 쉽지가 않구나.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생명을 잉태해야 되는데, 결혼, 요새 세대가 애들을 안 낳잖아요. 결혼도 안 해요. 근데 결혼을 해도 애를 낳지 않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어쩌면 복음의 어, 잉태함을 많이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걸까? 도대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은 어떻게 전파되고 어떻게 되는 것인가? 사도 바울도 많은 교회들을 세웠는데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그 고민에 빠졌어요. 내가 결, 그리스도와 한 영이 돼서 결혼한 거는 분명한데 그러면 생명이 잉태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느 영혼 하나도 잉태되지 못한 거 아니에요. 어쩌면 나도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세례 요한이 말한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예수님이에요. 사람이신 예수님, 공생애를 하고 계신 예수님을 소개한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물 세례를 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라. 이 천국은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진짜 천국, 니네 마음속에 이루어진 성령을 가르쳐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예수님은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성, 예수님이 어, 아, 어, 물로 세례를 받았지만 너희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다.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음, 빛을 받은, 빛으로 어, 성령을 받은 사도 바울이 고백한 그리스도의 어, 그 세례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난을 함께 받아야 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고난으로 내 육신에 채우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십자, 그리스도의 세례가 십자가의 세례가 또 따로 있다는 거예요. 와서 보라 같은 말이지만 물 세례의 사람들이 있고요, 성령 세례의 사람들이 있고요, 십자가 세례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십자가 세례, 어, 그, 그 백부장이 성령 세례가 먼저 임해버리잖아요. 베, 베드로가 가서 전도를 하니까 성령이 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셨다 그러면서 물 세례 주는 걸 누가 금하겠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물 세례 안 받고 성령 세례가 먼저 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빛이 물 세례도 안 받고 성령 세례도 안 받았는데 그리스도의 빛이 다이렉트로 와버리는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으면 성령도 알게 되고 물 세례도 알게 돼요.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가 안에 와버리셨으니까, 예수님이 와버리셨으니까 물세례고 성령세례고 구약이고 신약이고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그 그리스도가 안으로 와버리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성령은 영의 것을 모든 것을 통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물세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저희가 성령 세례를 받았으니까 베드로가 그래요. 물세례 주는 걸 누가 금하겠냐 해서 물세례를 받게 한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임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가지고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모여요. 그래서 음, 성령의 사람들이 오면요, 이해하지 못해요. 제가 이승현 목사님이랑 제가 많은 교회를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어제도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의사 얘기를 하면서 긴장하라고, 의사들은 익숙해지면 안 되잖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목사님하고 저하고 얘기하면서 그래 바로 저거였는데 목사들도 익숙해지면 안 돼. 예배가 익숙해지고 기도가 익숙해지면 안 돼. 우리는 늘 긴장해야 돼. 이, 이 얘기를 둘이 하면서 제가 그랬어요. 난 근데 그런 목사님을 못 만나봤어. 그렇게 얘기했어요. 정말 어, 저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해준 목사님과 이승현 목사님 외에는 저는 못 만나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동 그 부목사 다니면서 교회를 한 열 군데 정도 다녔던 것 같은데 거, 그 교회 목사님들은 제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받았던 풍무교회에 왔던 성도들 같은 성도들이 오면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부목사들 시켜서 조심시키라고 그래요. 부목사들 시켜서 어, 절제하라고 그래요. 부목사들 시켜서 다른 성도들 은혜 받는데 어, 그 영향 미치지 않게 하라고 그래요. 옆에 붙이지도 않아요. 그 얘기를 우리 둘이 나눴어요. 근데 목사는 그러면 안 되는데, 목사에게, 의사에게 어떤 사람이 와요? 예수님이 얘기하셨잖아요. 병든 자가 오지 건강한 자가 오지 않는다. 목사에게 어떤 사람이 와요? 귀신 들린 자, 병든, 예수님께 어떤 자가 와요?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약한 자, 죄인들이 오잖아요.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 오잖아요. 뭐, 그래서 제가 보니까 성령 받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쫓아가는 십자가 세례를 아멘하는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아, 물론 베드로같이 어, 공회를 세우고 이러는 사람, 목회도 있고, 또 세례 요한같이 그런 목회도 있고 저런 목회도 있고. 근데 제가 이렇게 겪어서 가만히 보니까 어, 바울, 사도 바울이 뭘 경계했는지를 너무나 알겠는 거예요. 나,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버림받을까 난 두려워하노라 그러거든요. 제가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익숙해지겠구나. 야, 이제 내가 어. 그래서 매일 새벽 예배 드릴 때마다 저는 그, 그 해가 밝았고 새날이 밝았잖아요. 그러면 새날이에요. 나에게는. 첫째 날이에요. 나에게. 그래서 처음 시작이다 생각해요. 그러지 않고서 익숙해져 버리고요. 어제 드린 예배가 오늘 드리고 오늘 드린, 우리는요 똑같은 말씀을 받지 않아요. 똑같은 말씀을 읽을지라도 어제 온 성령님의 역사가 다르고 오늘 나에게 온 성령님의 역사가 달라요. 태초에 만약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그 태초에라는 단어가 오늘 내가 받는 태초에와 내일 내가 받는 태초에는 완전히 달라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어, 불안한 사람은 미래를 살고 어, 억울한 사람인가? 그런 사람은 과거를 산대요. 후회하는 사람은 과거를 산대요. 그리고 그 인생을 제대로 사는, 사는 사람은 현재를 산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요, 교만해지는 이유는요, 과거에 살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죄 지은 건 싹 빼놓고 우리가 잘했던 것만 기억하거든요, 우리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혹은 내가 잘했던 건 다 기억 못하고 죄만 계속 기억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정죄로 나를 묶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미래를 생각하면요, 아, 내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지. 저, 제가 옛날에 다니는 큰 교회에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요번 사업권만 잘 되면 이걸로 교회를 짓겠습니다. 요번에 이 부도 문제만 해결되면 내가 물질로 교회를 봉사하겠습니다. 내가 이 건강만 회복하면 내가 이제 하나님 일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신 분은 못 봤어요. <laughs> 여하튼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경건은 말이, 말에 있지 않아요. 능력에 있어요. 우리가 그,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진 것을, 내가 지금 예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미래에 내가 어쩌겠습니다, 저쩌겠습니다. 예, 예수님 이렇게 하잖아요. 선물을 주겠다고, 아, 잠언에 나오는구나. 선물을 주겠다고 거짓, 이게 그 미리 얘기한 사람은 비 없는 구름 같대잖아요. 햇빛은 다 가리는데 비도 안 와. 비, 구름 같대잖아요. 비도 없는 구름 같대잖아요. 좋은 것은 다 막아버리고, 그리고는 아무 유익이 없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잖아요. 지금 내가 만 원 헌금, 주일 헌금을 만 원 못한다. 아니, 만 원 아니야. 천 원이어도 돼. 내가 오늘 주정 헌금을 하지 않는다. 내가 이번 사업만 잘 되면 주정 헌금 할게요. 내가 이번 헌금 뭐만 잘 되면 뭐 할게요. 내가 오늘 내 지갑에 있는 천 원짜리도 하나 헌금하지 못하면서 나중에 헌금하겠다? 이거는 거짓 맹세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행해야 될 일. 예수님을 본 사람들. 우리가 오늘 이 이월 십이일 날 주일 오후 예배 때 와서 보라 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계신 데를 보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군요. 예수님이 내 신랑이시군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군요. 또 그 사랑에 감격하는 거예요. 매번 예배 때는요, 우리가 이와 같이 잔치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매번 이 예배는요, 내 평생에 딱 한 번이에요. 이월 십이일 이 시간 주일 오후 예배는 이 시간 딱 한 번이에요. 우리는 많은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예배는 한 번이에요. 지금 여기서 드리는 이 예배, 늘 새로운 예배예요. 늘 새로운 말씀이에요. 제가 가끔 성경 말씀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 내가 맨날 똑같은 말씀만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이 말씀 얼마 전에도 한 것 같은데 맨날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주시는 말, 은혜가 그때마다 달라요. 어느 때는 여기다 이런 말, 같은 성경 말씀인데 어느 날은 여기 초점을 맞춰주고 어느 날은 저쪽에 초점을, 어느 날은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춰주고 어째, 어느 때는 사람에게 맞춰주고 다 예수님이 그때그때 말씀하시는 게 달라요. 살아 생명이 있는 것들은 이와 같다. 우리 제가 눈에 보이는 것에 속으면요 마음이 상해요. 교회 규모를 보거나 성도수를 보거나 왜 사람이 안 오지 이런 걸 보면요 마음이 상해요. 근데 영으로 보면요 나 하나만 매번 예배 때마다 그리스도 와서 보라 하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설교하고 이렇게 말하면서도 순간순간 그럴 때가 와요. 아니, 생명을 잉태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잉태할 때도 되지 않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생각해요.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와서 보라 하신, 나를 좀 봐라. 나를 나와 함께해라. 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까지 받았는데 와서 보고 내, 내가 위로하고 또 나와 함께하는 이 기쁨, 또 매번 어, 새롭게 내 안에 생명을 주시는 그 기쁨, 그것을 좀 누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기쁨과 감사로 누리시면서 어, 과거를 보면서 교만해지도 두려워하지도 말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허황된 얘기하지 말고 지금 오신 그리스도와 하나 돼서 마음대로 기쁨과 감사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와서 보라 초청해 주시고 거기에 함께해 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 마음의 평안을 얻고 기쁨과 감사를 가지게 하시고 내 안에 아름다운 것들이 생명의 열매로 맺어져서 하나님 아버지가 거두시기에 합당한 것으로 열매 맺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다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